세상을 놀라게 할 새로운 차의 등장을 상상해 보십시오. 도로 위를 지배하는 존재감, 럭셔리함과 강인함이 동시에 담긴 스타일, 그리고 드라이버에게 자신감을 선사하는 퍼포먼스까지. 오늘은 현대 그랜저 포르투너 5 블랙 모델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한 단계 진화한 라이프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블랙 컬러가 주는 묵직한 존재감은 그 자체로 강렬합니다. 프론트 그릴은 넓고 세련되게 뻗어 있으며 LED 헤드램프는 예리한 시선으로 도로를 응시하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곡선과 직선이 조화를 이루는 차체 라인은 단단하면서도 유려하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정지 상태에서도 달릴 준비가 되어 있는 듯 보입니다. 블랙 에디션 특유의 크롬 포인트와 휠 디자인은 한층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하며 도심에서는 세련된 이미지를, 고속도로에서는 힘있는 아우라를 보여줍니다. 성능 면에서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최신 엔진 기술과 정교한 변속기의 조합은 안정적이면서도 힘있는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매끄럽게 치고 나가며 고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코너링 시에는 정밀한 핸들링과 서스펜션 시스템이 차체를 단단히 지탱해 주어 드라이버가 원하는 대로 노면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연비 효율 또한 뛰어나 장거리 주행에서 부담을 줄여주고 정숙성 또한 강화되어 차 안에서는 외부 소음이 크게 차단됩니다. 장거리 여행이나 도심 출퇴근 모두에서 균형 잡힌 성능을 발휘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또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블랙 인테리어는 고급스러움과 세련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넓은 공간 구성은 뒷좌석 승객에게도 여유로움을 제공하며 프리미엄 가죽 시트는 착좌감을 극대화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대시보드에는 첨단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탑재되어 있어 직관적이고 편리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또한 무드 라이트와 고급 소재 마감이 어우러져 차 안에 머무는 순간마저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통풍과 열선 시트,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다양한 안전 보조 장치까지 세심하게 고려되어 있어 단순한 운전이 아닌 즐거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가격 부분에서는 이 차가 단순한 대중형 세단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블랙 에디션이라는 특별함과 고급스러운 옵션 패키지가 포함되면서 가격대는 프리미엄 시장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가격은 단순히 차량 한 대를 사는 것이 아니라 럭셔리한 디자인과 첨단 기술, 안정적인 성능, 그리고 차별화된 브랜드 경험까지 모두 포함된 가치라 할 수 있습니다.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때도 합리적인 위치에 있으며 고급스러움을 추구하면서도 실용성을 놓치지 않는 점에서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라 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현대 그랜저 포르투너 5 블랙은 도로 위에서의 존재감, 강력한 성능, 고급스러운 실내, 그리고 가치 있는 가격을 모두 갖춘 모델입니다. 차별화된 블랙 에디션만의 매력은 단순히 외관이나 색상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차량 전반에서 느껴지는 완성도 높은 조화와 균형에 있습니다.
만약 일상 속에서 특별한 경험을 원하거나 자신만의 스타일과 품격을 표현할 수 있는 차를 찾는다면 이 모델은 충분히 만족스러운 답이 될 것입니다. 이 차는 단순히 운전하는 즐거움 그 이상을 줍니다. 운전자와 승객 모두에게 편안함과 자신감을 안겨주며 한 번 경험한 사람은 쉽게 잊지 못할 매혹적인 매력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현대 그랜저 포르투너 5 블랙은 분명히 도로 위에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